네, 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늘 가져온 제품은 브리츠의 스피커 비제트 에스엘 사 번입니다. 칼라는 블랙으로 주문을 했고요. 우선 포장 상태가 박스째로 왔어요. 이중 박스가 되어 있지 않고 제품 박스에 그대로, 어, 제가 뽁뽁이는 제거를 했는데 뽁뽁이에 뭐 잘 쌓여서 오긴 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이중 박스가 있었으면 조금 더 제품이 안전하게 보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보시다시피 위쪽에, 어, 칼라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가 화이트고 여기 블랙인데 저는 블랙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옆면 이렇게 생겼고, 보시면은 정품 스티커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을 이제, 어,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네, 개봉을 하고 나서 보니까 우선 설명서가 하나 들어있고, 그 밑에, 어, 네, 포장재가 들어있고, 이 안에 스피커가 들어있는데, 아, 처음 딱 드는 생각은 박스부터 그랬지만 조금 가, 어, 부피가 있어 보이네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많이 큰 것 같아서 살짝 걱정인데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구성품은 스피커 왼쪽 오른쪽이랑 설명서까지 간단하게 되어 있고요. 어, 스피커를 좀 살펴보자면 크기는 대략적으로 뭐 제가 성인 남자 손, 평범한 손인데 한 요 정도? 네, 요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정확한 사이즈는 이따 다시 보여드릴게요. 어, 보시면 간단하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게 이제 제가 알기로는 오른쪽, 네, 옆에 이렇게 버튼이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뭐, 네, 그냥 이어폰 단자, 단자랑 이게 아마 네, 딸깍 소리가 나죠. 그래서 이쪽으로 돌리면 볼륨이 올라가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는 양쪽 스피커를 연결해주는 연결선이 있고, 그리고 이제 네, 이어폰 억스선이 있고, 여기에 유에스비 연결 단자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생각보다 크기가 좀 커서 당황스럽긴 한데 바로 피씨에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네, 스피커의 설치는 다 됐고 소리 잘 나오고 어, 앞에 비닐도 다 뗐습니다. 제가 음, 노래를 좀 들어본 느낌으로는, 어, 스피커로 감상을 해본 느낌으로는 제가 이전에 쓰던 스피커가 종류도 많지 않았지만 일단 굉장히 저가 제품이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랑 비교를 했을 때는 소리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풍부하고 특히 중저음에서 조금 더 어, 묵직한 소리를 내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뭐 주관적인, 주관적인 거고 제가 음악적으로 어, 많은 소리를 들어본 게 아니라서 그냥 간단하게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소리를 한번 들려드리자면 이게 전달이 될지 모르겠지만 뭐 이런 느낌입니다.
사랑이 온 거야. 너와 나 말이야. 네가 좋아해 정말 못 견딜 만큼. 그거면 된 거야. 더는 생각하지 말란 말이야. 네 맘 가는 그대로. 네 맘을 말해봐. 단정 비우지 말란 말이야. 네 맘 가는 그대로. 지금 내 손을 잡아.
네, 뭐 요런 느낌의 소리를 얘는 출력을 하고요. 그리고 한 곡 더 짧게 들려드리자면 요런 느낌의 소리를 내보내줍니다.
We a brand new startup.
Yeah, yeah.
Okay.
Block B, y'all.
We got B B skirt. Here I go. Get you my right.
Let's go.
Get you my right.
Let's go.
Get you my right.
Let's go.
Get you my right.
Let's go.
Put your hands up, hands up, hands up, hands up, hands up.
Shake your thing, thing. Shake your thing, thing. Shake your thing, thing. Shake your thing, thing. Bring it down, hold it down, bring it down, hold it down. Shake your thing, thing. Shake your thing, thing. Shake your thing, thing. Shake your thing, thing. Bring it down, hold it down, bring it down, hold it. We be no.
네, 어, 전체적인 소리는 저는 만족을 합니다. 이 정도 가격에서 이 정도 소리가 나오는 거에 대해서 저는 대해서 저는 만족을 하고, 뭐 소리는 제가 객관적으로 설명을 드릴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하고, 음, 음악적으로 지식이 많지 않기 때문에 어, 음향적으로 아는 게 많이 없어서 그냥 요 정도로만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네, 어, 제가 이 제품을 선택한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자면, 우선은 브리츠라는 회사가 굉장히 유명하기도 하고 뭐 어쨌든 믿고 볼 수 있으니까 그래서 브리츠 제품 중에서 좀 선택을 해봤습니다. 그 중에서도 어, 저는 완전히 일만 원대, 이만 원대 가성비 제품보다는 그래도 한 삼, 사만 원대 제품, 물론 그것도 굉장히 저렴한 편이지만 그 정도면은 뭐 제가 원하는 소리 정도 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삼, 사만 원대 제품을 찾아봤고, 음, 전기 코드 이백이십 볼트로 전원 공급을 하는 게 아니라 유에스비로 전원 공급을 하는 그런 제품 중에서 그나마 디자인 제일 예쁜 거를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종적으로 선택을 한 게 지금 소개해드리는 이 비지, 비제트 에스엘 사라는 제품이고요. 음, 기본적인 스펙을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어, 아웃풋 파워가 이 점 오 와트짜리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십팔 점 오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로 되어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 부분 사이즈가 생각보다 조금 크다는 점, 그런 거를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뭐 시그널 패널 옆에 한번 세어보자면 요런 느낌입니다. 네, 생각보다 사이즈가 조금 있다는 점, 그걸 참고를 해주시고, 어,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 게, 음, 이 연결선 부분이 오른쪽 스피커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 스피커에서 파워랑 음향선이 빠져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본체가, 컴퓨터 본체가 왼쪽에다 놓으시는 분들은 이 스피커를 양쪽에다 뒀을 때 선의 길이가 조금 모자랄 수도 있다는 걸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네, 왜냐하면은 이게 지금 케이블 길이가 삼 점 오 밀리미터 역수선 케이블 백칠 센티미터, 유에스비 케이블 백십일 센티미터입니다. 그러니까 한 일 미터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거를 고려를 하고 구매를 했는데, 혹시, 혹시라도, 어, 선이 좀 짧을 수가 있으니까 그거는 한번 네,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브리츠 제품 중에서 좀 중저가 제품들은, 저가 제품들은 이어폰을, 어, 여기다 꽂았을 때, 옆에 이제 이어폰도 옆에 연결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어폰을 여기다 꽂았을 때 좀 노이즈가 있다라는 평이 있더라고요, 종종. 그래서 제가 뭐 삼만 원대 제품을 사긴 했지만 저도 그럴까봐 어, 이어폰을 껴봤습니다. 이어폰을 껴봤더니 노이즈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좀 찾아봤어요. 노이즈를 어떻게 없앨 수 있는지. 그랬더니 컴퓨터 뒤쪽에 유에스비 포트가 제가 한 여섯 개 정도 다다다닥 붙어 있는데, 거기다가 이 파워 연결선을 연결을 해놓으니까 얘가 거기서 간섭이 좀 생겨서 잡음이 일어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유에스비 전원을 컴퓨터 본체에다 연결을 하는 게 아니라 모니터 포트에다 연결을 했습니다. 제가 지금 모니터가 컴퓨터 본체랑 유에스비 포트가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 뒤쪽으로는 지금 포트 한 세네 개 있는 걸 하나도 사용을 하지 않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거기다가, 어, 스피커에 파워 유에스비를 연결을 해놓으니까 잡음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어, 다닥다닥 붙어있는 유에스비 파워선에다 유에스비를 꽂으면은 잡음이 생기는데 원인이 될 수도 있으니 그런 거를 조금 한번 고려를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최종적으로 음, 이 제품을 산 가격은 어, 인터넷 네이버 페이에서 삼만 삼천구백 원, 그리고 배송비 이천오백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어, 끝으로 저는 만족해요. 내구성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왠지 크기랑 어떤 디자인을 봤을 때, 그리고 소리도 제가 원하는 거 이상으로 잘 나오니까 이 정도면은 음, 리뷰가 없는 제품 치고는, 인터넷에 리뷰가 없는 제품 치고는 굉장히 저는 만족을 하면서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지을게요. 감사합니다.